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14, 15쪽에 덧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바다올림이 한 번 있는 세 자릿수끼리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근데 오늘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바다올림이 두 번 또는 세 번 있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쪽 맨 위에 보면 그림이 하나 있죠. 어디일까요? 예, 맞습니다. 기차예요. 기차 안에 여러 사람들이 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교통수단, 대표적인 교통수단이죠. 그래서 지금 창밖에 보니까 아주 푸르른 풍경들도 보이고 표정들도 되게 좋습니다. 사람들 표정들도 좋고 아마 가족들을 만나러 가는 분도 있고 친구를 만나러 가는 분도 있고 여행에 아주 설레는 마음들이 즐거운 표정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여자분은 음악도 듣고 계시고 그러네요. 이 기차 안에서 지금 이분은 그 기차 안에 탄 고객분들을 도와주시는 아마 그 승무원 분 같아요. 그런데 이분과 좌석에 앉아있는 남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기차에 모두 몇 명이 탔나요? 라고 궁금한 점을 물어보니까 이 승무원분께서 일반실에는 575명, 특실에는 147명이 탔어요. 라고 말씀하셨네요. 그리고 여기 일반실과 특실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선생님이 예전에는 기차를 되게 많이 탔었어요. 선생님 그 자가용을 타고 다니기 전에는 기차를 아주 많이 탔었는데 요즘에는 탄 지가 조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일반실과 특실, 이 일반실과 특실이라는 거는 지난번에 선생님이 그 항공기 설명할 때 이코노미석과 비즈니스석, 퍼스트 클래스석 이렇게 좌석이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기차도 마찬가지예요. 그 좌석이 일반실과 특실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는 만큼 이용하는 이용 요금도 다르죠. 그러니까 특실이 조금 더 비싸요. 일반실은 상대적으로 좀 싸고.
이런데 요즘에 일반실과 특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선생님이 알아보려고 인터넷에 후기들을 좀 살펴봤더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실 같은 경우에는 그 생수 있죠? 물을 한 병씩 이렇게 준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쿠키하고 견과류 이런 거를 그거 놓여져 있대요. 그 자리에. 그래가지고 탄 고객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또 의자 의자 사이에 간격이 좀 넓답니다. 그래가지고 좀 편안하겠죠? 일반석보다는 조금 더. 그 다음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소음이 좀 다르대요. 그러니까 일반실 같은 경우에는 기차도 이렇게 움직일 때 요즘은 소음 많이 줄였지만 이 소음이 소리거든요. 움직이는 소리. 예전 기차보다는 소음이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일반실보다 특실은 더 조용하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차이가 있고, 또 하나 차이는 뭐냐면 특실 같은 경우에는 자리마다 콘센트가 있대요. 콘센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휴대폰 충전할 때 이렇게 꽂는 거 있잖아요. 그 전기를 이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노트북이든지 뭐 패드라든지 아니면 휴대폰 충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좌석별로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용할 수 있는데, 일반실에는 있기는 있는데 좌석별로 있지는 않아요. 그런 점이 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바로 이 기차에 모두 몇 명이 탔는지, 모두 라는 말이 나왔죠. 예, 덧셈입니다. 모두 몇 명이 탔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뭘까요? 뭐 지난 시간에도 계속 우리가 했었지만 바로 어림하기예요. 어림하기. 어림하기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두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하나는 정확한 값을 예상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확인하는 거. 나중에 값을 구했어요. 이거를 어림하기 값이랑 비교해가지고, 아, 내가 구한 값이 본래 구하려는 값이랑 가깝구나 라는 걸 이제 확인하기 위한 두 가지 이유가 있다겠죠. 어림하기를 하는데 일반실에 지금 몇 명이 탔냐면 575명, 그 다음에 특실에 몇 명 탔어요? 147명 이렇게 탔어요. 어림하기를 하면은 575 어디에 가까워요? 580, 그쵸? 그 다음에 147명 어디에 가까워요? 150명에 가까워요. 이렇게 더하면 어떤 값에 우리가 가깝다라는 걸 알 수 있냐면 730 에 가깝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한 계산을 해봐야 알겠지만, 730명 정도 될 것 같다. 730명쯤 될 것 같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은 여러분들이 잘 알겠지만 575 더하기 147이 되겠죠.